오랜만에 친구들과 국토대장정을 나서기로 했다. 원체 걷기를 좋아하는 나로선 그리 먼 거리는 아니었지만 친구들 입장에선 꽤나 긴 거리다. 애초에 운동이라고는 좋아하지도 않던 동주도 뭔 일이었는지 같이 가고 싶다고 했다. <laughs> 동주가 운동을 하는 날이 오다니. 생김새나 모습은 누가 봐도 운동선수인데 녀석은 예상외로 꼼꼼하고 다정한 친구다.
야! 어울림이!
어, 왔어.
아! 기다렸어?
어.
와, 넓다.
크다.
오, 완전 시원해.
어. 어진이. 주어진 인생을 잘 살아내라는 의미에서 부모님이 그렇게 지어주셨다고 한다. 아, 물론 성까지 주씨는 아니다. 명랑한 성격에 언제나 긍정적인 생각으로 살아가고 있지만 가끔 도통 뭔 생각으로 사는지 이해 못할 때가 많다. 요즘 말로 하면 머리가 꽃밭이라고나 할까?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언제나 밝은 성격처럼 보이지만 생각보다 칼 같은 면도 있어갖고 아니다 싶은 사람한텐 아주 톡 쏘는 사이다 같은 면모도 볼 때가 많다.
자기는 라면 어디서 먹을 때 제일 맛있어?
어? PC방에서 더 맛있지?
PC방?
응.
저번 주에 나 까고 PC방에서 라면 먹었어?
뭔 소리야?
<laughs> 아니, 뭔 소리야. 아니, 저번 주에 우리 데이트 까고 저기 PC방 갔잖아. 아니, 너가,
아, 진짜 미치겠다. 야, 아니,
아니, 왜, 아니, 갑자기 왜? 아니, 너가, 나, 우리 데이트 바람 맞힌 날 있잖아. 그때 PC방 간다고 한 날.
아, 진짜 미치겠네. 야, 아, 야, 너는 왜 너 생각만 해? 어? 너 저번에 친구들이랑 어? 와인바 간다고 나한테 바람 맞췄잖아.
아니, 갑자기 그 얘기가 왜 나와? 그거랑 이거랑 어떻게 같아? 나는 그때 혜정이 생일이었다니까?
나도 현석이 생일이었어.
아니, 누가 생일날 PC방을 가.
자기야, 그것도 자기 생각해서 PC방 간 거라고. 원래 지훈이가 클럽 가져간 거 내가 어? 아, 나 여자친구 있으니까 싫다 해서 그렇게 간 거라고. 자기는 자기밖에 생각 못해?
그게 또 뭔 소리야.
아니, 나는 다 이해해주고 존중해주는데 자기는 그런 게 전혀 없잖아.
무슨, 아니, 지금 자기는 다 이해하는데 나는 맨날 나 생각만 한다는 거야?
자기 너 어. 왜 그렇게 좀 마음이 좀 이상한 것 같아, 자기는. 가끔 자기 보면 좀 무서워.
뭐?
유도신문하고 막, 자기 뭐 탐정이야?
내가 언제 유도신문을 했어? 무슨 탐정이야.
아니, 가끔 정신병 있는 것 같다니까. 자기 소시오패스 같아, 가끔.
뭐? 미친놈 아니야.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어떻게 돼, 뭐 어떻게 돼. 헤어졌지 뭐.
아니 뭐 사과라든지 그런 건 없고?
몰라, 차단 걸어서 연락을 했는지 안 했는지, 사과를 했는지 안 했는지. 아, 강동주 이 자식 왜 안 와? 아,
그러니까 이 새끼 뭐 똥 싸는 거야 뭐야. 아이씨. 잠깐만 있어봐.
빨리 전화해봐.
어, 전화해볼게.
아,
어디야? 또 똥 싸?
응? 빨리.
어. 어디?
어, 목소리 들려.
어, 일로 와.
빨리 와!
아, 늦었다. 쏘리 쏘리 쏘리.
몇 시야?
어.
어?
아, 도착은 아까 했는데 길을 몰라.
아유, 왔으면 됐어.
근데 뭔 일 있냐?
어떻게 지내? <laughs> 어떻게 지내? 아팠어?
아니야.
근황 토크 좀 해봐. 어떻게 지냈어?
아닌 게 아닌데. 야.
왜? 차였어?
아, 뭘 차요.
어?
아이 맞아.
<laughs> You was a car?
우리 헤어지자.
장난하는 거지?
아, 장난 아니야.
내가 뭔가 잘못했다, 그지? 내가 이렇게 무릎 꿇고 살아갈게. 아니, 내가 뭘 잘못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내가 잘못했어. 아니, 너 강아지 좋아하잖아. 내가 그냥 이런 거라도 하면 안 될까? 너 시키는 대로 내가 다 할게. 그냥 가지 마. <laughs> 헤어지면 안 돼, 우리.
아니, 뭘 헤어지면 안 돼. 이게 지긋지긋하다니까? 아, 부담스러워. 모르겠어?
네가 시키는 거 다 할 수 있어.
아니, 내가 시키는 거 하지 말고 오빠 인생 살아.
네가 내 인생이야.
내가 뭐해, 오빠 인생이야. 오빠는 오빠 인생 살라니까. 왜 나한테 그래?
그냥 이러지 말고 나랑 그냥 같이 잘 지내자. 내가 잘못했다니까.
아니, 잘 지내고 말 거 없어. 그냥 미친 거 같아, 오빠는. 이게 정상이야?
미친 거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 그럼 그냥 살아.
아, 그냥 일단 좀만 더 있으면서 나랑 얘기 좀 더 해보자. 응?
아, 미안한데 필요 없어. 오빠 내 인생에 없어. 그냥 나 없는 대로 좀 잘 살아.
아, 그래도 같이 있어줘. 응. 내가 잘할게. 가지 마.
아, 진짜 지긋지긋하다.
아, 저기,
야,
뭐야? 왜 그래?
진짠데?
뭐야, 진짜? 야, 야, 왜 그래? 봐봐.
아, 이렇게 보여주기 싫다고.
야, 울어?
아니야.
울어, 울어?
아니라고.
야!
아, 그만해.
너 진짜 찾았어?
야, 괜찮아?
<laughs> 아하.
야, 좀 편하게 좀 얘기를 해봐.
부담스럽대.
내가 얘기했지. 어? 여자들은 부담스러운 남자 안 좋아한다니까.
그래, 부담스럽다더라.
아휴. 아니 그냥 남자답게 뭐 헤어지자고 했으면 그래 헤어져 이렇게 해버려. 그러면은 또 여자도 뭐지 이 새끼? 내가 생각한 게 아닌데? 이러면서 막 신경 쓰이고 생각나고 그런 거라니까. 밀당을 해야지, 밀당을. 아우 진짜 답답하다. 아휴. 너는 얼굴은 뭐 깡패처럼 생겨가지고 이렇게 맨날 너는 씨.
아, 어진아, 그래도 좀 힘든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고마워, 진아. 아, 덕분에 좀 힘이 됐어.
갑자기?
진짜 힘든 거 맞아?
그래?
환골 탈퇴해서 그래서 살도 빼고, 내가 진짜 걔보다 더 예쁜 애 만날 거야.
근데 환골 탈퇴 아니야? 환골 탈퇴가 아니라?
그러냐?
어. 그런 거 같은데. <laughs> 아니, 지금 어딜 탈퇴해?
아, 예, 예, 국어 선생님. 예, 알겠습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탈퇴하지 말고 탈 뭐라고?
탈퇴!
탈퇴!
태!
환골 탈퇴해!
어.
그래, 우리 동주! 브라보! 아, 나 그런 건 하지 말고.
아!
아, 완전 더러웠어. 야, 그런 거 하지, 이런 걸 부담스러워 한다고 하지 말라고.
부담스럽다고.
한다고.
부담스럽다고. 제발.
아, 하지 마.
아, 야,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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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빨리 가자.
팔 잘라버린다. 팔 잘라버린다. 하지 마.
야, 첫차 타기 전에 지금 가야 팔당역 도착할 수 있어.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빨리 와.
너 이거 들고 와.
빨리 와, 빨리 와. 가자.
하지 마. <laughs> 가자, 가자.
가자.